안녕하세요. 정찬석입니다. 이 시간에는 성공적인 중개를 하는 데 있어서 체크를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중개성공 체크리스트, 제가 임의적으로 한 열 가지 정도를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객들의 요구 조건이나 욕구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 상담을 통해서 고객이 어떤 조건의 부동산 매물을 찾고 있는지 이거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기본적인 거지만 매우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상담을 하고 있는 고객이 계약의 결정권자인지 여부, 이거를 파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개라는 것은 시간을 내가지고 고객과 상담을 통해서 계약으로 연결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상담하는 고객이 결정권자가 아니라고 하면 결국, 결국에는 계약으로 연결되기가 어렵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로는 첫 번째 고객의 요구 조건과 욕구를 파악했으면 이제 그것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우선순위별로 일 번부터 쭉 항목을 정해서 매도자의 요구 조건, 매수자의 요구 조건을 정리해 보는 것. 네 번째로는 그 요구 조건을 가지고 내가 어떤 가격의 기준점을 가지고 내가 제안을 할 것인가, 어떻게 조정을 해볼 것인가 라는 플랜을 짜보는 겁니다. 거기서 anchoring 효과라고 제가 저희 책에서 설명하고 있지만은 어떤 가격의 기준점으로 시작할 것인가 매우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내가 고객 중에 어느 고객을 먼저 내가 상담을 할 것인가 정해졌으면 어떤 것을 내가 얻어낼 것인가. 반면에 무엇인가를 얻었으면 항상 반대급부적으로 무엇인가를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give and take의 원리를 적용해 보는 거. 여섯 번째로는 모든 계약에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어느 적절한 타이밍에서 내가 상담을 해내고 또 어떻게 전달하고 어떤 타이밍에서 계약으로 연결해 낼 것인가 라는 것을 점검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 일곱 번째로는 중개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하는 거고 또 고객을 상대하는 일입니다. 결국에는 고객의 감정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고객과의 신뢰도, 이런 부분들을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해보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계약 단계에 갔을 때 최종적으로 계약의 내용들을 정확하게 파악해 보는 것. 결국에는 이 계약의 내용이 계약서로 연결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홉 번째, 계약을 하는 데 있어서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중개보수료입니다. 사전에 중개보수료를 잘 체크를 해보고 계약을 하고 나서 정확하게 중개보수를 받을 수 있는 이 부분도 하나의 중요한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보겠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로는 계약에 작성하는 문제. 그래서 정확한 계약서, 안전한 계약서, 신속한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점검해 보는 것. 그래서 중개성공 체크리스트 열 가지인데 물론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 체크할 사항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열 가지 정도는 항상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열 가지 부분의 또 디테일한 세부적인 내용들은 제 강의나 책을 통해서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